그 서류 이제 상속 절차 끝나고 사모님으로 이제 명의 이전을 해야 돼요, 차량을.
아, 차량도요?
예, 명의 이제 변경을 해야죠. 변경 후에 서류를 준비해서 정리를 해야 돼요.
제가 면허가 없는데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여기 저희 화물차 매매 번호판 매매하는 여기 디젤 트럭이라는 업체입니다.
예,
사망신고 월요일 날 하셨다고요?
예, 예,
아, 그러면 그 보니까 주소지 보니까 시흥으로 돼 계시네요.
예, 예,
화물 번호판 관련하는 부서 좀 돌려달라.
예. 아, 예,
네, 그렇게 그럼 담당자랑 통화를 하시면 여기 지금 차주분이 사망하셔서 사망신고는 한 상태다.
예, 예,
그리고 요거 상속 절차 좀 진행하려고 한다.
예,
그러면 안내를 해줄 거예요.
예.
그리고 상속이 다 끝난 다음에 차량하고 넘버하고 이렇게 이전을 이제, 이제 판매를 하셔야 돼요.
아, 그래요?
만약에 상, 그 사망 신고했는데 좀 기간이 늦어지면 막 남바가 말소도 돼요.
어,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 좀 서둘러서 하셔야 돼요.
빨리 해야 되겠네요.
예, 예. 그렇게 하면 대체적인 내용은 직계가족 한 분을 선택을 하셔서 상속받을 분 정해서 그렇게 진행하는데 나머지 직계가족은 뭐 포기각서 이런 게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아, 없어요?
상속 포기. 그 사모님이 받으실 거예요?
예, 예,
아, 그럼 그렇게 얘기하시면 알려줄 거예요.
예,
그리고 상속 절차가 다 끝난 다음에 서류를 준비해서 저희가 현장에 가서 이제 차량도 봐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어차피 번호판은 정해져 있어요.
예.
예, 나머지는 플러스 이제 착합하면 되는데 그 서류 이제 상속 절차 끝나고 사모님으로 이제 명의 이전을 해야 돼요, 차량을.
아, 차량도요?
예, 명의 이제 변경을 해야죠. 변경 후에 서류를 준비해서 정리를 해야 돼요.
제가 면허가 없는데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면허 없어도 명의 이전은 돼요.
아, 명의전은 돼요?
네네네.
어.
보험, 보험도 가입하고, 예.
그러면 그 차도 그 같이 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차하고 넘버하고 같이 저희가 진행을 해야죠.
아니, 저기, 저한테 저기가 되는 거예요.
네, 같이, 같이 넘어와요. 통째로.
아, 넘버랑 같이 차랑 다 같이요?
예. 그리고 담당 공무원한테 중요한 얘기할 게, 이 업을 이어가는 게 아니라, 예, 이거를 상속받고 나는 정리를 할 거다 꼭 얘기를 해야 돼요.
예, 그렇죠. 아, 예,
이유는 뭐냐면, 그 담당 공무원들이 그걸 체크를 안 해놓으면 업을 이어간다 그러면 또 상속을 받더라도 육 개월 안에 양도가 안 돼요.
어.
그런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꼭 바로 명의전하고 처분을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시청 거기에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이제 상세하게 물어봐야 되겠네요. 서류도 필요하니까요.
그렇죠. 담당자한테 상속 절차만 아, 물어보면 차 번호 이제 등록증 가지고 계시잖아요.
예, 예.
네, 등록증 차량 번호 대고 하면 네, 상세하게 알려줍니다. 그거는 저희가 제삼자라서 저희가 진행할 수는 없고 사모님이 직접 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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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이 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어지 가까워요. 저희가 사무실이 안산이라 예, 가까우니까 뭐 저거 진행하는데 뭐 좀 궁금하고 이런 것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어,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